자, 이번 시간은 볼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볼 시스템은 육십일 점 오 밀리미터의 공을 여덟 등분해서 사용하는 볼의 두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우셔야 되는 라인은 볼을 진행시켰을 때 하프라인으로 가는 라인 수를 외우시는데요. 외우시기보다는 그냥 이해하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칸에서 첫 번째 칸을 치면 코너로 도는 라인을 형성하게 되는데요. 이 라인에 숫자 일을 부여했습니다. 일 라인, 이 라인, 삼 라인, 사 라인, 오 라인, 육 라인, 칠 라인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각기 라인들은 하프 선을 이용하여 코너로 진입하게 되는 라인의 선입니다. 예를 들어 사 라인에서 무회전 당점으로 공략했을 시 코너로 돌아가는 라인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라인 수가 정해지지 않은 그 삼 라인과 사 라인 중간은 삼 점 오 라인으로서 현재 하프선은 이런 라인으로 진입하면 코너로 돌아가게 되는 선입니다. 모든 라인의 중간 라인은 영 점 오로 계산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영 점 오 라인, 일 점 오 라인, 이 점 오 라인, 삼 점 오 라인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기준의 코너 라인은 반칸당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두께와 팁의 조합에서 시계 방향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의 당점을 쓰시거나 옆단 중앙 당점에서 일 팁, 이 팁, 삼 팁, 사 팁의 라인을 쓰셔도 됩니다. 자, 그럼 사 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네 번째 라인에서 코너로 입사시키는 네 번째 포인트는 노잉글리시 기준에서 쳤을 때 코너로 돌아가는 선입니다. 여기에 일 팁, 이 팁, 삼 팁, 사 팁을 가미하면 숫자가 일 팁, 이 팁, 삼 팁, 사 팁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 two tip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two tip을 세-, 설명드리기 전에 five and half와 겹쳐서 보시면 오십에서 사십으로 진입시키는 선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오십에서 사십으로 two tip으로 진행시켰다면 이 십 점으로 도달하는 위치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two tip의 기준이 five and half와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three tip의 기준 위치를 쳐보겠습니다. three tip은 옆단 three tip 회전을 다 주신 상태에서 기준 사 라인에 쳐주시면 three tip의 위치에 도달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four tip의 위치에 쳐보겠습니다. four tip의 위치인 이 두 번째 점에 라인 사 라인의 하프선 위치에 four tip을 주고 치시면 되는데요. 이 four tip을 주실 때는 스피드도 빠르지 않고 알피엠, 즉 회전량은 높아야 됩니다. 자, 이 라인 수는 이번에는 라인 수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런 제각 돌리기 위치에 공을 칠 때 five and half로도 읽을 수 있겠으나 볼 시스템으로 활용해서 치고자 할 때 어떠한 계산식이 성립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을 칠 때 요령은 이 단쿠션과 평행한 위치의 두께선, 즉 공의 위치가 현재 정면으로 서 있는 위치가 아닌 두께를 맞췄을 때 단쿠션과 평행되는 선을 찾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공이 라인 수는 이 라인에 걸쳐 있는 공입니다. 일적구가 이 라인이고 이적구는 코너를 돌면 맞는 공의 위치를 놓고 설명드릴 때, 만약에 볼의 위치가 이처럼 일적구와 내 수구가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놓여 있다면 팔분의 이 두께 놓인 것이 당점으로 코너에 도달하기는 매우 불가능한 일입니다. 일적구와 수구가 평행하게 있다면 팔분의 이 두께로 맞췄을 때도 때 코너로 돌지 못한, 못하는 위치입니다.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처럼 얇은 두께를 맞춰도 직접 맞게 되는데요. 두께선으로 정렬을 해서, 즉 두께가 팔분의 이가 겹치고 단쿠션과 내 수구가 나란히 있다면 팔분의 이를 맞췄을 때 코너로 도달하는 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는 두께선 정렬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두께선 정렬이 단쿠션과 평행하고 라인 수는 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 라인에 걸쳐 있고, 제 수구는 두께를 이분의 일로 걸쳐 있는 단쿠션과 평행한 위치입니다. 이론상으로 부드럽게 부딪혔을 때 사십 도로 입사해서 사십오 도보다는 조금 앞에 도달하게 됩니다. 라인수 사에 쓰리 쿠션 수 이가 더해져서 도합 육이 나옵니다. 팔분의 육 두께 내지는 두께 사와 회전수 이를 줘도 되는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 조합을 편하게 하시고 치셔도 맞출 수 있는 위치인데요. 자, 팔분의 육 두께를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팔분의 육 두께는 이분의 일 두께인 현재 이 위치보다 약간은 더 앞에 맞아서 돌아올 예상을 할 수 있고요. Five and half 기준으로 봤을 때도 two tip을 줬을 때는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춰서 회전량으로 현재 위치까지 도달해서 맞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께와 회전의 조합은 자유롭게 쓰시고, 저는 상단 two tip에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럼 five and half로 읽지 못하는 경우를, 읽지 못하는 경우는 없지만 어려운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공의 위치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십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five and half로는 오십에서 삼십 라인을 읽어야 합니다. 일적구와 장쿠션의 위치가 라인이 이 정도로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현재 저 위치에 two tip의 회전력으로 도달하게 되면 현재 이 위치에 도달하게 된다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이 경우 five and half 라인이 더 어렵게 되는 경우가 볼이 자꾸 장쿠션으로 붙었을 경우에는 five and half로 읽었을 경우의 수가 라인의 위치가 여기에서부터 이만큼밖에 그려지지가 않는 경우입니다. 현재 이렇게 그려서 감각적으로 현재 이 위치에 도달시켜야만 이 위치를 맞고 도달하게 되는데요. 수지가 있으신 분들은 감각적으로 two 쿠션의 위치를 빠르게 잡으실 수 있지만 수지가 낮으신 분들은 two 쿠션의 위치가 과연 어느 쪽으로 위치해야 되는지조차도 감을 못 잡을 것입니다. 그럼 현재 이런 경우에 볼 시스템을 적용할 때 유용한데요. 볼이 다시 말해 볼 시스템을 적용할 경우에는 five and half로 라인이 읽어지지 않는 장쿠션 쪽으로 자꾸 붙었을 경우에 볼쿠션, 볼 시스템의 적용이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이 위치의 볼 시스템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수는 삼 점 오 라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 점 오 라인이라는 얘기하기는 삼십오를 쳤을 때 코너로 도는 위치입니다. 쓰리 쿠션 수는 숫자로 사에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삼 점 오 두께의 포팁을 주면 되는데요. 자, 한번 삼 점 오 두께의 포팁만 가지고 쳐보겠습니다.
삼 점 오 두께라고 해서 정확하게 삼 점 오 두께를 치지 않아도 볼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에러 마진으로 볼은 맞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처럼 볼 시스템은 두께와 회전력의 조합으로 쓰리 쿠션 위치를 결정할 수 있는 유용한 시스템입니다. 다니는 구장에서 해보시고 개인 기량 향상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스템 아카데미였습니다.